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요. 어, 이천십이 타경. 타경 삼육오사사입니다. 에, 물건 번호 그렇고요. 매각기일은 사월 삼십일입니다. 매각기일은 사월 삼십일. 에, 소재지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백, 천백오 번지 가좌마을 칠 단지 꿈에 그린 그린 아파트 칠백이 동 십삼 층 천삼백이 호. 물건 종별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자, 사건 접수는 이천십이 년 시월 십일일. 입찰 방법은 길입찰. 건물 면적은 백삼십오 제곱미터입니다. 건물 면적. 아, 몇 평? 한 사십, 어, 한 사십칠 평형 되겠네요. 분양 면적은 사십칠 평형, 전용 면적은 한 사십 평 정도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육억입니다. 감정가 육억. 감정가 육억인데요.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가지고 이억 구천사백입니다. 사십구 퍼센트. 매각 물건은 토지건물 일괄 매각, 채권자는 영동농협, 보증금은 이천구백사십만 원, 일 차 유찰, 이 차 유찰, 삼 차에 이천십삼 년 사월 삼십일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용도지역을 살펴보니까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이제 저층이고요. 여기는 어, 인근에 단독주택도 있고, 어, 또 이렇게 중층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다 적용됩니다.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여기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과밀 억제권역에 들어갑니다. 학교 보건법에 의해서 상대 정화구역이니까, 어, 학교 정문으로부터 약 이백 미터까지가 상대 정화구역이다. 학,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이것이 한강수계 상수원 수질 개선 및 주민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자, 물건 현황을 보니까요. 감정원은 대형 감정평가가 했는데 언제 평가했느냐? 감정평가는 이천십이 년 역시 시월 십구일입니다. 그러면 이 당시에 요 육억의 감정가를 했는데 항상 여러분 요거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감정가를 맹신하면 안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고평가된 거라고 보십니다. 고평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입찰할 때는 현재 매매 사례 가격, 매매 사례 가격을 조사해 봐야 돼요. 국토해양부에 들어가셔가지고 아파트 실거래가를 반드시 조회하는데요. 어, 이제 언제 조회합니까? 이천십이 년도 사, 사분기 때 언제 이천십이 년 사, 사분기에 얼마가 거래되는가, 또 이천십삼 년도에 일, 사분기에 이 꿈에 그린 아파트가 현재 얼마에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몇 건이나 거래가 되었는가를 항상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보존 등기가 이천십 년도에 된 거니까 한 삼 년도 채 건물이 안 됐습니다. 그렇죠? 십칠 층 중 십삼 층입니다. 그래서 이게 십칠 층이기 때문에 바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십삼 층이 되겠네요. 어, 사용 승인은 이천십 년 삼월 이십구일 날이 되겠습니다. 어, 방 네 개, 거실, 주방, 식당, 욕실, 화장실 두 개, 세탁실, 보일러, 여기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그리고 어, 지하주차장이 있고요. 건물의 감정가격은 사억 이천, 토지의 감정가격은 일억 팔천 해서 육억이 됐습니다. 현황 위치 보실까요? 송포초등학교 남측 인근의 위치. 주위는 아파트 단지와 그린생활시설, 교육시설 및 농경지 등이 혼재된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시된다. 본건까지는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요.